치킨 야루, 떡볶이 야루, 족발 야루, 야무진다 야루, 아, 우동 야루, 야무진다 야루, 먹방 가자 먹어보자 후루루루. 맛있게 먹는 음식들 쩔쩔 먹어버리는 음식들 누군가 흘리는 침까지 냠냠 먹어버려 쩔쩔. 내가 먹어버릴 직접 음식.
Turn on the camera, play music and slurp, slurp. おいしい、食べよう。おいしい、食べよう。今行こう、レゴ。くちゃくちゃもぐもぐハグ。
배고파서 먹어버리니 맛있다. 오, 육개장 야루. 나는 배고파요. 털보예요. 먹방이에요. 먹방을 잘하는 나는 털보예요.
パサパサの肉が入った豚の背骨よいさましスープ、ワインに合う温かいカムジャタン、牛肉に合う美味しいお酒を用意して飲んでみよう。
치킨 야루, 떡볶이 야루, 족발 야루, 야무진다 야루, 아, 우동 야루, 야무진다 야루, 먹방 가자 먹어보자 후루루루. 치킨 야루, 볶기 야루, 족발 야루, 야무진다 야루, 아, 우동 야루, 야무진다 야루, 먹방 가자 먹어보자 후루루루.